면접 준비하고 있거든요. As a compositor, I have already
I spent most of my
자, 한국에서 얘는 왜 이렇게 들떴지? EMS가 왔습니다. 완전 테이프로 꽁꽁 쌌기 때문에 비에도 아주 끄떡없는 이렇게 방수 효과가 자체 생겼죠. 거의 지금 아, 얘는 뭐야? 얘 이틀 만에 거의 왔어요. 아니, 이 선배 코를 너무 들이대는 거 아니에요? 헉, 감자! 감자 인형이 왔네. 거의 엄마가 왔다고 생각하는 듯요. 왜냐면 옛날에 서울에 저 살 때도 엄마가 물건 같은 거 보내주면 감자가 꼭 이랬거든요. 엄마를 와. 그니까. 아. 빨리 나와. 일로 와. 일로 와. 감자 일로 와. 빨리 와.
Going down.
1층이 평범한 1층이 아니라 별 1층. 어디는 그냥 G층, 그라운드층으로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Hello. Hi. 달아요. 다이어트. 어? 그래서 잘 사야 돼요. 잘못되면은 그 날리는 외국 쌀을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게 날리는 쌀이고 그 약간 인도 쪽 밥이라 해야 되나? 이런 거. 놀라운 사실, 얘네 도시락통을 bento라고 써요. 이게 제일 싼 물인데 너무 멀리 있어요. 기절하겠네. 일본어만 써있지 미국에서 만든 거잖아.
저 솔직히 진짜 지금 이쪽 어깨가 내려가지 않았나요? 내려갔죠, 이쪽 어깨가. 아, 너무 아파요. 지금 그래서 뇌에 지금 공기가 잘 안 통한 느낌이라서 자꾸 하품이 나와요. 감자 진짜 무거웠어, 그거 진짜. 누가 그렇게 많이 산 거야?
Going down.
자, right. 지금 그래서 감자 오후 산책 시키러 갑니다. 꼭 여기서 이쪽으로 가려 한다, 쟤는. No. 지금 거의 다람쥐 10마리 정도 목격했고요. 감자 난리 나서 얼른 집 가겠습니다. <laughs> 아, 또 있네. 아, 이 선배 정말. 지금 저 앞에도 하나 다람쥐가 보이는 것 같고요. 지금 여기도 <laughs> 다람쥐가 있는 것 같고. 아, 저기 또 바닥에 하나 있다. 저 멀리. 지금 감자 난리 났어요. 지가 그냥 지금 이 공원을 지키는 정령이라도 되는지 아무도 못하면서 어차피.
<laughs> 저희 내일 면접이라서, 아, 상태 되게 안 좋네. 저 내일 면접이라서 지금 면접 준비하고 있거든요. 온라인 면접을 제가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laughs> 보여드릴게요. 우선 웹캠을 이렇게 캐논께 대가지고 제 캐논 카메라가 연결이 돼서 이렇게 연결을 쫙 해놨고요. 그리고 뒤에 가장 중요한 제 포트폴리오 설명에 대한 대본, 카메라를 어차피 다 직접적으로 쳐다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옆에 이렇게 뒀고, 내일 구글 미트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구글 미트에 또 자막 기능도 <laughs> 켜놓고 이렇게 저도 나오게 하고 여기에 면접관들이 나오게 할 거고요. 이쪽에는 아마 제 포트폴리오를 혹시 몰라서 띄워놓거나 아니면 인터넷 창을 띄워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웹캠 받치는 거 없어서 이렇게 휴지다가 해놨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 제가 아, 이렇게 창피하지? 이거 제가 발음 자주 틀리는 거. 아니, 발음을 자꾸 이거 할 때마다 자꾸 망설이게 돼요. 그래서 적어놨어요, 몇 개.
제가 옛날 공기계 핸드폰인데 그걸로 이렇게 시선 처리가 괜찮은지 한번 녹화를 떠봤어요. 화면 녹화를 이렇게 떠봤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여기, 아우 더러워. 그리고 여기 타블렛으로 이렇게 회사에 질문하고 싶은 거나 그런 거, 그러니까 뭐 질문 있으세요? 이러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위한 이렇게 대본도, 이건 포트폴리오 설명이긴 한데 밑에 적어, 긁지 마! 이렇게 적어놨고, 그러니까 제 view를 지금 봤을 때 이지랄입니다. 너무 읽는 느낌 나면 안 되니까 최대한 계속 연습하고 있는데, 아, 어렵네요. 어려워, 어려워. 아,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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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말 걸지 마세요.
Experience in Canada, not yet. Oh, hi. Okay, nice to meet you. My name is Chejong, but you can call me just Che, Chae. Oh, yes, I have, as a compositor, I have nearly 4 years of experience, and my main tool is Nuke, and I also work with Mocha, PFTrack, a little bit Maya. Most of my experience is 3D integration, keying, color matching, screen replacement. Yes, in Korea, yes. Yes, yes, right. Yes, it's a short time. It's an internship, 4 months. Yes. Usually work in Netflix series or other online streaming service like Disney Plus. In 3D integration or keying and tracking is as a mid-level compositor, I work.
Oh, its employee was 100, 18, 18, 100, I guess. 10 people, 10 compositors. Yes, we don't have a lot of budget, so <laughs> yes. Oh, really? A big. Oh, I think we our company large, I think, but we have so many departments, so I think that's a oh, it's very how long? 3 months, I guess. Oh, that's great. I know. Yes. That's great because we can focus on the real compositing. So I like it as an artist. Yes. <laughs> Actually, I have a lot of questions, but I was wondering which channel I was invited this interview because I applied official site and emailed the recruiter and I handed the letter at SIGGRAPH. So which channel I was <laughs> invited? Yeah. Yeah. Ah, and oh, if I get the opportunity, I'd like to know what kind of task I would mainly be doing on the currently project. Okay. Okay, I can see clearly. Yes.
잠깐 뭐? 두 개가 아니야. 이게 총 세 개라는 거야. 이 망이랑 뚜껑이랑 밑에 하얀색 이게 이렇게 세트 맞아. 이 레몬이 킥이에요. 맛있겠다.
Stay.
Kevin, come.
Stay. Stay.
Come on right now.
Cookie.
Like.
All right.
손. 우와! 산책 가자. 저 약간 이런 우거진 공간이 도심 한가운데 있는 게 좀 믿기지가 않아요. 믿기세요? 그럼 믿으세요. 진짜 여기 그냥 밤에 저런 데 들어가면 바로 조난당할 그 정도 규모예요. 대박이죠? 대박이지, 감자야. I spent most of the weekends. I had a chill weekend. 이게 뭔 소리야? 감자 괜찮아? 언니 여기 있어. 뭐 help도 아니고 그냥 소리만 지르니까 더 무서워요.
Level.
산책 끝.
아니, 누워서 컴퓨터로 유튜브 편집하고 있는데 갑자기 인디드 제가 오늘 또 인터뷰 망하고 폭룡적으로 망했다는 말을 결국 내 입으로 했어. 아무튼 폭룡적으로 지원을 했는데 그중 하나에서 이거 카페 스텝이거든요. 집 근처라서 지원했는데 여기서 인터뷰 내일 하자고 심지어 또 화상이에요. 내일 그래서 아침 10시에 인터뷰해야 돼. 그럼 감자 너 내일 산책 거의 7시에는 해야 돼. 그래서 지금 급하게 인터뷰 후기 찾아보고 있어요. 집 근처라 좋긴 해요. 근데 저 라떼 아트 잘 못하는데. Experience working in customer service and also cafe employee in customer service, handling with a team in the fast-paced environment.